예쁘죠? 스노우볼. 이걸 보시면 아시다시피 오늘의 컨셉은 크리스마스 다이어리 꾸미기입니다. 그렇다면 한번 해볼게요. 일단 오늘 그림 그리고 싶은 게 있어서 이거, 이거 이름 뭐라고 하지? 뭐라고 하죠? 비치는 종이. 또 그대로 붙일 겁니다. 저는 원래 이거 붙일 때도 대충대충 하는 편이기 때문에 이 정도로 이렇게. 그리고 가위가 두 개인 이유는 저만의 이유가 <laughs> 있는데, 이 파란 가위는 직선을 자르는데 용이하여서 이런 거 자를, 이렇게 랩핑지 같은 거 속지에다 붙이고 자를 때 애용합니다. 그리고 핑크는 원 느낌 자를 때 애용을 많이 하고 있고요. 이거 너무 짧게 자른 것 같은데. 뭐야? 묻었어. 나 이거 너무 짧게 잘랐어. 아, 힘들다. 너무 많이, 많이 했어. 이 완벽한 리본을 위해서. 음, 이렇게. 아, 초록으로 할까? 으, 쉐입이 조금.
이게 한 정도지. 짜라란, 저희 크리스마스 비장의 무기 크리스마스 스티커들. 이거를 막 이렇게 여기에 달 거야. 아! 안 했는데 벌써 예뻐. 어떡해? 이렇게 예뻐서 어떡하지? 후하 후하. 일단 리본을 먼저 붙이고 테이프를 붙이는 걸로 해야겠어. 이거를 얘가 고민이야 사실은. 이제 얘네를 붙이는 거야. 노란색. 으, 떨려. 이거 하려고 산 거긴 한데 그래도 떨려. 파랑 붙여요. 우와, 진짜 예쁘다. 그 빨강을 다시 뒤에다가 이렇게 붙이고. 음. 아, 아, 어, 너무 예뻐. 너무 행복해. 아, 이거 진짜 행복하다. 너무 예쁘다. 여러분, 제가 왜 이렇게 난리 난리를 쳤냐면요. 이걸 보세요. 이 반짝이는 거. 아, 너무 예쁘다. 와, 저 이거 햄블리 컴, 아, 근데 confetti 처음 붙여봐요. 제 알뜰살뜰하게 쓰는 이거 테두리마저도 스티커를 테두리도 안 버리고 냅두면 진짜 예쁘더라고요. 아니, 제가 적당히 예쁘면 이렇게까지 안 하겠는데 그냥 진짜 요거 샌디 건가요? 스티커 샌디 라이언 거래요. 이거 테두리도 이렇게 쓸모가 있으면 거의 스티커 하나 값으로 두 개 쓰는 느낌으로 원 플러스 원 느낌으로 여기 하트 스티커는 모든, 모든 하트 쉐입을 제가 이 테두리까지 썼어요.
어우, 안 돼, 안 돼. 안 돼. 너의 자리를 잘 지키고. 이런 느낌. 이런 느낌 뭔지 알지? 일단 이렇게 세로, 세로 선을 이렇게 긋는 건 어때? 괜찮은 것 같아. 나 혼자 말하고 나 혼자 대답하기. 마테는 자고로 찢어줘야죠. 약간 이런 느낌 뭔지 알지? 뭔지 알지? 어우, 안 돼. <laughs> 나의 소중한, 내 소중한 리본. 여기서도 한 요 정도에서 찢어주세요. 어, 괜찮은 것 같아. 여기 동그라미 스티커 같은 건 하나 붙이고, 음, 여기에 초록색 하트를 붙일까? 여기 약간 괜찮은데? 요 아이를 잘라주세요. 그리고 다시 고정시켜 줍니다. 어! 느낌이 좀 오고 있어.
음, 음. 일단은 얘가 이렇게 하고, 이건 진짜 아이디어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안쪽으로 할까요?
변색 하트. 이게 쉐입만 정리하면 그래도 안 예쁜 펄은 아니라서 모양이 안 예쁘지. 펄 자체는 예쁘니까.
짠. 색종이 붙인 거 예쁘게 됐어요. 이번에 처음에, 처음으로 샌디 스티커랑 햄블리 스티커를 처음으로 사봤어요. 짠, 풀 샷. 음, 아, 이거는 색종이에요. 얘는 색종이고, 이거, 이거 색종이고, 이거는 그 햄블리 스티커에 같이 들어있던 거. 근데 이 색종이 진짜 예쁜 것 같아요. 이거 했던 색종이거든요. 그 겨울왕국 색종인데, 어, 이게 홀로그램이 진짜 예뻐요. 이거 좀 쟁여둘 필요도 있는 것 같아요. 이, 안녕. 메리 크리스마스.